자,
이거를 지금 안에서 이렇게 녹여서 제거를 하셨습니다. 네, 저거.
저기 이제 보면 딱 여기 에어컨 나오는 거랑 다 보이지.
아, 필터 같은 거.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섬즈공방이고요. 아반떼입니다. 휠 크기를 보면 뭐가 없다? 옵션이 없다. 이게 아반떼 CN7 요거 신형도 내가 이럴 줄은 사실은 몰랐어. 그지 만태가? 이게 금액이 좀 많이 올랐잖아. 그러니까 뒷자리 송풍구 정도는 다 있었어야 하지 않나? 물론 지금은 있대요. 지금은 2024년, 5년형. 지금부터 계약하면 5년형이거든. 2025년형. 걔네들은 모던도 뒷자리 송풍구가 들어간다더라고. 근데 그 전에 사신 분들은 모던 등급에선 뒷자리 송풍구가 없다. 근데 저기다 송풍구를 달면 이점이 뭐냐? 송풍구를 달아달라고 오신 게 맞거든. 야, 부품 봐. 이점이 뭐야? 가장 큰 이점이 뒤에 사람을 태웠을 때 욕을 안 먹을 수 있다. 그지? 그리고 이게 여러분 뒤에 꼭 사람이 타고 안 타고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뒷자리 송풍구가 있으면 바람이 저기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오잖아. 그러면 우리 지금 같은 한여름 에어컨을 틀었을 때 더 빨리, 조금이라도 더 빨리 시원해질 수 있다. 이게 보면은 지금 구조를 보면 원래는 뛰기가 <laughs> 쉬워야 되는데 이거 저기까지 다 떼야 될 것 같아요. 저 앞에까지. 지금 요 부분까지 다 덜어내야 될 것 같은데 문제가 하나 더 있어. 이게 뒤에 송풍구를 작업할 때 여러분 보통 이거 하나만 달아도 되는 차가 있거든요. 여기까지 관이 나와 있는 차. 근데 얘는 관이 없는 차예요. 관부터 심어야 됩니다. 근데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보통 DIY를 많이 하시거든요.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반드시 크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내가 하나 있어요. 좀 이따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못 보여드리니까.
자, 여기 지금 안 내려갔지? 시동 끄고서 일정 시간 지나면 끄고서 브레이크 밟고서 바로 내리시면 됩니다. 평행 주차할 때.
네.
이게 지금 여기 안 내려가지?
네.
근데 CN7은 원래 여기 버튼 눌러서 이렇게 내리잖아.
네.
그게 없어. 시동을 켜고 시동을 끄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밟고 내리면 돼.
뭐야?
CN7은 원래 그래.
CN7만? 아니면 이 연도 때?
조금씩 차종마다 조금씩 틀려. 근데 얘는 시동 끄고서 조금 그 한 30초? 10초 이내에 이렇게 내리면 바로 내려가죠.
자, 이건 중립기어 넣는 방법입니다. 뭐 하는 건지 얘기는 안 해주고. <laughs>
아, 중립기어 내리는 방법입니다. <laughs> 앞뒤 바꿔? <laughs> 어?
쿠팡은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나온다.
판매자별로 다 옵션이 달라서
여기 뭔가 개조를 해 놓으셨구나.
개조가 돼 있네. 그럼 봐봐.
Y잭으로.
이걸 제 들면 나온다. 어우, 잠깐만, 이번엔 내가 나가야.
그죠?
어?
그럼 그 후방 카메라 그대로 쓰고 저 블랙박스랑 그 전방만 사용할 수 있나요?
어?
따로?
블랙박스요?
블랙박스 된다고 써요.
후방은 지금 걸로 그냥 쓰고.
예.
그러면 딱히
막혀있고.
뚫어야 되는 건 맞아. 이것 때문에 내가 오늘 카메라를 킨 거거든. 이거 뚫어야 된다고 얘기해 주려고. 저희가 그냥 절대 안 돼.
되는 차가 있고 안 되는 차가 있겠죠.
얘는 안 돼.
네.
CN7은. 그러니까 저희가 안 막혀있는 차들이 더 많아. CN7을 막아놔서 그래 지금. 원래 저기까지 막혀있는 차 별로 없어. 여기서 마개를 해놓지. 여기가 막혀있다고 보통. 이렇게 뚜껑 딱 씌워져 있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뚜껑이 이렇게 덮여 있어요. 막는 게 저 안쪽이 아니라. 이거는 저 안쪽에 막혀 있으면 이렇게 개조하기 힘들어진다고 차가. 자, 여러분, 저 밑에 아까 보여드린 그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이 기어봉을 안 치우면 사람이 닿질 않아서 기어봉을 좀 치우고 어떻게 뚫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걸 치우면 이렇게 좀 사람이 들어갈 공간이 있긴 한데 그게 문제가 아니야 사실은. 깊이가 요 정도 되거든. 뭘로 뚫느냐. 아까 보여드린 그 안쪽 저길 뚫어야 한다.
네.
얘도 바꿔 껴놔야 되거든. 힘이 없는 부분인 거, 힘이라기보단 손목이 안 되는 부분인 거 잡아 뜯어.
이쯤 되면 이제
널 기술자로 가르쳐서 나중에 기술자로 채용을 하겠다. 그렇게 우직근 우직근.
이상하다. 나 이거
아, 줘봐. 끼울 때는 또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으므로.
이거 걸고 끼우는 거 CN7은 좀 달라. 다른 차들은 그냥 끼우는데 CN7 이렇게 걸고 끼워야 돼.
이제 제가
끼우는 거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다시 끼워야 돼요.
왜? 오시기 전에 전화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가 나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예. 거기 좀 찍었어, 일로.
잠깐만요. 야, 뭘 떼신 거예요? 요거. 아, 다시 보여주세요. 저 주세요 그냥.
자,
이거를 지금 안에서 이렇게 녹여서 제거를 하셨습니다. 네, 저거.
저기 이제 보면 딱 여기 에어컨 나오는 거랑 다 보이지.
아, 필터 같은 거.
원래는 이제 요게 바꾸는 게 맞지.
앞에 헤드 자체를.
요거를 이거 바꾸려고 하면 대시보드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원래 내가 처음에 차주분한테 얘기했던 것도 그거야. 저거를 부품을 교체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대시보드를 내려야 하니까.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정말 배보다 배꼽이겠지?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런 작업들을 의뢰를 하실 때는 다 이유가 하나야. 최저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만족을 원할 때.
사실 저기는 어차피 뜯는 부위가 아니고 보이는 데가 아니라서
눈에 안 보이니까
빵꾸만 잘 뚫어놓으면 지장이 없는 부위기도 해. 저거 뭐 밖, 그럼 칼질을 하든 인두질을 하든 저게 뭐 밖으로 보여야 말이지.
표가 안 나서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것도 맞는 방법이다. 자, 여러분, 그 DIY를 하실 때요, 저거 뚫다가 옆에 어디 삑사리 나서 딴 데 빵꾸 뽕 내면 글로 바람 셉니다. 그러니까 에어컨을 틀었을 때 바람 소리만 나야 되는데 옆으로 씩 하고 새는 소리 날 수 있어요. 뚫을 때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차를 리코더로 만드는 방법 뭐 이런 건가?
리코더? 단소 정도로 하자. 그러니까 우리도 조심스럽다고. 평소에 우리가 보통 교체를 권하잖아. 저런 작업을 할 땐 다 이유가 있는 거요.
개조한 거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성형돼서 나오는 거보다는 바람이 좀 약할 수는 있어.
바람이 약할 수 있다. 있어. 빵꾸가 작게 뚫리니까.
왜냐면 여기 이제 빵꾸 자체가 아예, 그렇죠.
사이즈가 다르니까. 아.
아예 이제 딱 맞게 뚫을 수가 없으니까 그거보다는 좀 약하게 나올 수는 있어.
이거 아까 다이 얘기하셨잖아요? 섬즈님이 생각하시는 이거의 다이 난이도는?
중.
중.
대시보드는 안 뜯잖아, 어찌됐든.
그렇지.
여기 터널 뜯는 거 여기 밑에 콘솔 있잖아, 사이드 쪽이랑.
네.
이거 뜯어보면 생각보다 쉬워.
핀만 안 망가뜨리면 사실 뭐.
이거 지금, 이거 뜯는 것까지는 쉬워.
핀도 잘 안 망가져, 저 위치는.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거
저기 빵꾸 내는 건 중, 여기는 하.
추천하실 만한 작업인가요? 이게?
송풍구가 없으면 나래도 하지.
이거서? 아, 이걸 어떻게 작업을 분리시키면 참 좋을 텐데.
뭔 작업?
네?
이거 원하는 대로 물어봐. 얘기를 해봐.
그러니까 제가 해줘야 돼.
그러니까 네가
썸정이 해줄 게 아니고
다시 잘해봐.
방법을 찾아야 되겠어.
아니면 지금이라도 이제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요청을 해보던지.
어? 아니요, 제가 방법을 찾으면 돼요. 어떻게 시킬지 고민 중이에요. 하늘은 지금 하시는 작업은 뭐죠?
예?
뭐 하시냐고요 지금?
아, 찌끄레기 빼고. <laughs> 저 전문적으로 여기 쓰레기 <laughs> 찌끄레기도 여기 뽀시래기라고 하죠? <laughs> 혹시라도 이제 인도기를 하고 난 후에 그 마감을 정리를 하면 플라스틱이 녹잖아요.
네.
이런 게 이제 남아 있으면 얘가 이제 다다다 떨어가지고 소리가 날 수도 있고, 아니면 혹시라도 얘가 떨어져 가지고 막 굴러다닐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최대한 이제 제거해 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치. 다이었으면 타협을 하지.
됐다.
나와의 타협을 하지. 아, 됐어, 이 정도 됐어. 아, 몰라.
그지.
나만의 이제 타협을 하는데, 이거는 작업이니까 타협 따위는 없지. 최대한 이제 해줄 수 있는 거는 다 하고,
그지.
누가 봤을 때도 아, 이 정도면 진짜 이제 잘했다라고 생각할 들을 정도의 그런 느낌?
해줄 만큼 열심히 해줬다. 다 해줬다.
그런 느낌으로 작업을 한다.
그럴 거 뭐 있어? 이제 이것만 하면 돼. 이거를 저기다 잘 꽂아 지나.
아, 예.
이거 좌핸들 우핸들 버전 달라요, 여러분. LHD가 좌핸들입니다.
아, 오케이.
RHD로 써있는 거 사면은 영국 수출형 돼버려요. 이거 왼쪽에 있는 거 모양 다른 거. 이렇게 들어가.
이런 느낌인가? 이런 느낌만 볼게요.
그런 느낌이야.
오.
자, 이제 부직포 대서 우리 또 어떻게 하겠어? 아, 부직포랜다. 스폰지 대갖고 잡소리나 바람샘이 없게끔 하겠다.
순정처럼. 순정 보여줘요. 그 뒤에 붙어있는 거.
순정이 여러분 보세요. 자, 순정이 이렇게 스폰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잡소리나 바람샘을 막도록 되어 있거든. 똑같이 해줄 거야 지금.
어.
돈 받고 하는 긴데 제대로야. 싹 끼워. 됐지?
꼈나요?
응, 꼈어.
맞나요?
응.
오케이, 요렇게 딱 맞죠?
저렇게 하면 이제 딱 맞잖아. 이제 잡소리도 안 나겠지.
걷어.
다시 빼는 건 되는데 이렇게만 하면 되잖아.
오케이.
됐어.
됐죠?
쏙 들어왔어.
된 거 같은데? 쏙 들어간 거 같아? 걷자마자?
매트 치니까 쏙 들어왔어.
오케이.
채워. 10mm.
정도도 나오네.
아, 상 나오네.
잠궈두세요. 나와. 뭐야, 나오잖아.
이거 근데 이거 너무 <laughs> 너무 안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이거 아니, 차라리
세서 그래. 지금 세서 그렇다고.
잘 좀 자르지 그랬어.
야, 진짜 세.
이게 나았겠다.
꺼봐. 꺼봐. 흔들리잖아.
그대로 있는데 뭘?
야, 휴지 갖고 와.
됐다, 됐다, 됐다. 지금 됐다. 하라라라.
야, 소세지 잡으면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조립해. 시끄러 이것들아.
어?
야, 시끄러. 퇴근하게 조립해.
박은 지가 없는데?
자, 여러분, 이게 뭐 당연히 그렇지만 우리가 없고 불필요하고 불편하고 그러면 만들어서 쓰는 것도 맞는데, 점점 이런 거 하기 어렵게 차를 설계하는 느낌이긴 해, 나는. 그렇지 않아요?
으짜!
자, 여러분들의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행복하시고요. 아반떼 CN7 뒤에 없는 송풍구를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놨어. 뒤에 바람 통해. 통한다고. 그죠? 안 끝났어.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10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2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훌륭한데요, 근데? 잠그는 것도 잘 되고. 훌륭해.
그게 훌륭하다는 거지? 네가 만들어서?
네.
<laughs> 어?
그러게요.
네가 만들어서 훌륭하다는 거 같은데?
제가 이거 안 버릴게요.